뭘로 이기게? 그걸 내면 뭘로 이기게? 그걸 왜 내? <laughs> 이런 거 좋아요. 1260가루 토큰 드루이드. 이 사람은 내가 뭘 원하는지 아는 것 같아. 1260가루랍니다. 요즘 1위 토큰 드루를 1260가루로 만들었대요.
등 뒤를 조심해.
예엠병. <laughs> 진짜. 아니 이건 좀 아무리 흰 색깔이라도 이건 좀 이거 하나에 얼마야? 2만하지. 다시 낼 때 얼마 들어 이거? 이코제. 아니 너무 싼 마인데 이거? 이건 좀 그런데. 오케이, 일단 볼게요. 우걱전차. 이건 또 있는 걸로다가 만들었을 것 같고요. 얘는 왜 단검을 안 차? 씨. 이게 뭐야, 씨.
저 카드 2코에 쓰면 4코까지 쓸 수 있음.
자, 오랜만에 20급 경기 봅시다. 나도 오랜만에 본다. 단검 찬 다음에 기습 차는 건 진짜 오랜만에 봐. 정말 옛날에 봤었는데. 설마 안 잡는 거 아니죠? 씨발, 아니.
잘 부탁해.
자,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볼만해. 아직까진 괜찮아. 이거 동전 이거 해야 되지 않아요? 다음 턴에 두 개 내려면?
인사 받아주는 거봐. 20급 애들이 사람은 착.
<laughs> 아니 이거를 쓰려면은 동전 이거 해야 되지 않아? 이거 2만원 주고 다시 내야 되는데? <laughs> 맞지? 이거 2만원을 3개를 하는 게 아니라 3개 갖고 와갖고 2만원 주고 또 내야 돼. 나 같으면 동전 이거 했다.
난 모든 등급이랑 전설 포함해서 20급 경기가 가장 웃기고 흥미진진하더라.
자, 야임을 어떻게 쓰나요 여기서? 깐다. 그래서 가판원에게 잡히겠다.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2-1 교환과 3-2 교환. 영능 치면 그냥 잡는데. 나쁘지 않아. 템포. 엄청난 템포. 극한의 템포예요. 동전 영능과 다를 바 없는데 너가 교환해라. <laughs> 씨.
오케이, 콩킬소대. 960은 연습 1시간 했는데 이건 10분 했다고요? 괜찮아요. 드루 문제가 아니에요. 도적도 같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대로 하시면 돼요.
오늘은 뭘 사냥해볼까?
지금 자강두천이야. 둘이 비슷해요, 실력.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와, 요즘 하스하면 20급에서도 1tier deck 많이 만나는데 둘이 존나 청정수인 듯.
그래? 20급도 잘해? 그건 네가 20급이기 때문에. 너도 여기랑 다를 바 없을 텐데.
기리보이 콘서트 갔다 오느라 초반에 못 봤는데 우리 원장쌤 잘 하셨나요?
아니요, 오늘 죽 쌌어요. 오늘 죽 쌌습니다. <laughs> 실수 커다란 거 하나 나왔어요.
이 친구 혼내기.
자, 요원에 따였고. 오, 마녀숲 사과. 오, 나무정령의 수목각자. 야, 콤보 6마나 콤보.
내 나무는 어디 있어?
뭐야, 옆에 거 못 봤어. 왜 이렇게 빨리 골라? <laughs> 난 못 봤어. 안 보였어. 근데 제가 볼 때 이 선택 별로 안 탔던 것 같아요. 살짝 보였던 두 번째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잘 못 봤지만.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자, 올인. 싸다. 싸. 싸긴 싸다. 1260가루 될만하네. 별빛 성광. <laughs> 진짜. 귀속카드. <laughs> 귀속카드. 막았고요. 근데 이길 것 같은데? 다 막았어. 도적이 8만한데 혹시 단검 차고 넘기나요? 맹독인가요 저거? 저쪽도 제가 볼 때 한 1200가루 정도 돼요. 저쪽도. <laughs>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구나. 보아라.
똑같구나?
뭔가 바삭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
아니 그걸 내면 뭘로 이기게? 그걸 내면 뭘로 이기게! 그걸 왜 내? 템포노미가 어딨어 세상에! 아니 세상에 템포노미가 어딨어? 리로이를 노린다고요? 그럼 드루가 얘를 안 잡게? 아니? 나무정령.
아까놈이 사제형이나 불러서 관전이나 하자.
이거 한 번 더 쓸 수 있는데 일단 욕심은 부리지 않았어요. 그냥 깔끔히 교환.
지송드루 vs 템포노미 도전.
영능을 쳐도 되는데 자기께 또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별빛 섬광을 자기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자기가 그냥 박은 거예요. 그냥 나 맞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죽자. 좋았어요 전략. 이건 뭐야?
시바 저렇게 쓸 거면 67꿀 주먹 게.
와! 템포 성공해 그랬어 이 새끼! 와! 씨발 진짜! 와! 진짜.
죄송한데 서로 눈 감고 하고 있는 건가요?
야, 저게 템포 도적이지. 인정한다. 템포 도적이다 저게. 대회 나오는 템포 도적들 템포 도적 아니에요. 아끼잖아요. 이 친구 진짜 아끼지 않아요. 7코 66, 6코 55. 정말 템포. 잘하시네요.
저게 진짜 템포지.
이게 1200 가루밖에 안 돼? 괜찮다. 나름.
이 친구 혼내기군.
수고하셨습니다. 20급의 싸움 잘 봤어요.
룩삼님 갑자기 죄송한데 어제 빈말하신
진짜 오랜만에 보는 명승부였어. 라페말이야 개간지흑마가 뭔 <laughs> 개간지흑마가 뭐야 근데? 개간지흑마를 나 뭐 아예 모르겠어. 감이 안 잡혀. 근데 뭐가 개간지라는 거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부두인형 라팜 무리어미 고드프리경. 완전 컨. 일단 완전 컨이에요 이건. 어? 이게 뭐지? 개간지네? 어? 개간지다. 힐했다. 1턴 1 개간지.
너의 정신을 올가맨 구속에서 풀려나라.
라팜 갈았는데 뽑았네.
이거는 보통 힐드로가 쓰죠. 그래서 힐드로로 보여지고요. 둘 다 쓰나? 토큰도 쓰나 이거?
무리엄이 왜 개전달리.
아 맞아, 나도 토큰 이거 썼지? 맞네, 토큰이네. 지불은 있어요. 지불은 있어.
이게 관전 컨텐츠야 쓰레기덱 속의 컨텐츠야 키키키키.
자, 지불로 한번 잡아먹고 큰 거 하나 막았죠. 왜냐면 속삭이는 숲을 4턴을 썼을 때 그걸 바로 정리 못하면은 바로 지거든요. 솔직히 이제 모독이 없기 때문에 못 막아 그거를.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
잘 막았고요.
보아라.
산거 릅스액. 이제부터 필드 잡아나갑니다. 바르고스가 이게 신카드인데 또 주문을 두 번 쓰거든요. 턴종을 하면은 무작위로 내가 이번 턴에 쓴 주문을 한 번 더 쓰기 때문에 좀 잘 써야 돼. 무작위기 때문에. 뭘 쓸까나?
이렇게요. 다들 선생님에게
오, 여교사. 여교사? 요즘 여교사는 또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거 천벌인 것 같은데, 혹은 1마나 2뎀? 뭐 그런 류인 것 같거든요? 천벌류? 근데 이게 천벌이 문제가
가르쳐 주십시오.
턴종을 하면 바르고스가 한 번 더 쓰는데 무작위예요.
보아라.
그래서 지한테 쓸 수도 있을걸? 오, 잘 썼네. 드로우로 1, 1한테 썼으면 뭐 괜찮네요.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다.
그리고 바르고스보다 아무래도 토큰한테는 여교사가 더 위협적이니까 여교사까지 정리해줬고요. 바르고스를 좀 이용을 해야 되는데 사실 휘둘 같은 게 제일 좋아요. 휘둘 같은 거.
수리 수리.
나는 안 맞고?
우리 것이다.
뭐야 이거? 루나 뭐냐? 휘둘이냐 설마? 설마 휘둘인가 이거? 맨 오른쪽 거? 와! 대박!
창조의 도구를
야! 루나 휘둘 뭐야 이거? 레전드인데? 이 휘둘은 무조건 상대방한테 쳐요. 그래서 바르고스 휘둘이 제일 좋거든요. 휘둘은 내 거한테는 안 쓰기 때문에. 지금 최선의 플레이를 했어 드루는. 동전 그룰?
부질없는 짓이다.
내가 볼 때 이거 쌩 까고 드루이드는 아마 8마나 그냥 나무 깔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거 때리고 내가 드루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 8마나 있다면. 이것도 바르고스랑 아주 좋죠.
여긴 우리 숲이야.
야, 이거 필드를 써도 좋고 이거 써도 좋아요. 둘 다 좋은데 집을 무서우니까 버프가 더 좋을 것 같아. 와우 와우. 와, 이거 잘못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대박으로 들어갔네. 이것도 또 어떻게 해야 되지? 라팜 세워야 되나? 아, 근데 이거 다 하수인으로 바꾸면은 못 막을 것 같은데?
드루가 더 간지나요 선생님.
칼레코스. 칼레코스 진짜 좋다. 칼레코스는. 그 다음 세나리우스로 한 번 도발. 도발!
그러니깐 지금 12시간 관전 컨텐츠 신청한 거죠, 그죠?
이걸로 한 번에 끝. 조졌다.
흑마 개못하네 하하.
조졌다. <laughs> 이거 참고로 바르고스가 한 번 더 씀.
와, 드루 백밀 보고 싶다.
아니야, 죽진 않았어요. 11뎀이야. <laughs> 나가. 나가. 못 막아. 개간지드루. 그거 알아요? 그리고 요거 이중주문 있잖아요. 이것도 바르고스가 랜덤으로 둘 중에 랜덤으로 쓰거든요. 근데 이중주문 쓰잖아? 그럼 하나 더 들어온다? 개사기예요 진짜. 이중주문 들어있는 거 쓰면은 내 손으로 와요. 줄진 그것도 마찬가지고. 속공 6마나 이중주문 있잖아. <laughs> 진짜 역대급 쓰레기 카드. 역대급 2코 개쓰레기 카드. 얘는 어떻게 안 바꿔주나? 그래도 전설인데? 신사흑마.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